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러분의 삶을 체계적으로 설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생애 설계의 삼 단계의 절차를 사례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. 생애 설계의 첫 번째 단계는 인생의 꿈, 즉 미션을 설정하는 것입니다. 김지연 씨는 자신의 핵심 가치로 배움과 나눔을 선택했어요. 그녀는 배우는 것을 좋아하고 배운 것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고자 하는 열정을 가지고 있었죠. 그래서 지연 씨는 배움을 통해 성장하고 그 지식을 나누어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삶이라는 미션을 설정했습니다. 이렇게 미션을 수립함으로써 그녀는 자신의 인생에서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명확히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모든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. 두 번째 단계는 목표, 즉 비전을 설정하는 것입니다. 사명은 삶의 방향이라면 목표는 달성한 것을 알 수 있도록 구체적인 상태나 위치나 활동을 담고 있습니다. 김지연 씨는 자신의 미션을 따라 목표를 세분화하였습니다. 십 년 내에 지식 공유 플랫폼을 만들어 만 명 이상의 사용자에게 교육 콘텐츠를 제공하기라는 장기 목표를 세웠고, 오 년 내에 오백 명의 수강생을 대상으로 강연을 진행하고 온라인 강의를 개설하기라는 중기 목표를 설정했습니다. 또한 매달 한 권의 책을 읽고 그 내용을 요약해 블로그와 에스엔에스에 공유하는 단기 목표도 설정했죠. 이렇게 목표가 구체적이고 측정 가능하도록 설정을 했습니다. 세 번째 단계는 시간 관리를 통해 설정한 목표를 실천하고 주기적으로 평가하는 과정입니다. 김지연 씨는 매일 아침 한 시간씩 독서와 학습에 투자하고 오후에는 블로그 작성과 강의 준비에 시간을 할애하였죠. 그리고 매주 주말에는 한 주 동안 달성한 성과를 점검하고 그 다음 주에 계획을 조정했습니다. 이 과정을 통해 김지연 씨는 목표를 향해 지속적으로 나아갔고 필요에 따라 계획을 수정하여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았습니다. 이처럼 생애 설계의 삼 단계 접근 방법은 자신의 꿈을 구체화하고 체계적으로 실현하기 위한 절차를 제공합니다. 김지연 씨의 사례에서 볼 수 있듯이 누구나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따라 인생을 주도적으로 설계하고 의미 있는 변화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도 지금 이 순간 자신의 가치와 꿈을 명확히 하고 스마트한 목표를 세워보세요. 그 목표를 향해 한 걸음씩 나아가며 자신의 삶을 주도적으로 설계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더 많은 유용한 정보를 원하신다면 다음 영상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멋진 미래를 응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